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잡았다. 헛! 회수. 얽혀들어라.
금방 갈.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앗!
술 타령한 대가야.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 대단한 배.
잡았다냐?
자! 헛! 야! 하! 잡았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마무리. 작업 끝. 헛! 얍! 회수.
이번엔 액수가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내가 못
무념 단절.
아녀반석.
자! 이깟 상처 따위!
지금이 정멸의 시간.
용서를 빌어라. 하!
상대해주마.
오함!
난공불락.
징벌의 빛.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불타올라라! 자! 얼어붙은 서리.
좀 써볼까?
하! 헛! 총 공격을 시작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여기서
헛!
이건
가루가 되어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좋아!
포영 간파.
용서를 빌어라. 하! 핫! 하! 얼어붙은 서리. 자! 하! 판결한다. 헥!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조급해할 것 없어. 잡았다.
율파! 핫! 응? 핫! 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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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냥?
회수. 잡았다. 조급해할 것 없어.
핫! 헷! 하! 핫! 헷!
회수.
불타올라라! 응?
서둘러.
도망칠 수 없다.
구수경주.
내가 모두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안녕한성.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구수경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용서를 빌어라. 흠! 흣! 내가 못
무념 단절. 호영 간파.
안녕한성.
가루가 되어라. 핫! 하! 자! 눈에는 눈! 핫!
네 소리가 들려.
아프다고 울지 마.
들어보자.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공수 편비 반성하라고.
얽혀들어라. 회수. 잡았다. 자, 헛, 헛, 헥, 헛, 헛, 헥.
흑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헛, 헛.
난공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용서를 빌어라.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흠, 흣, 핫, 하! 판결한다. 흠, 핫!
구수병주
고용 간파.
난공불락
이깟 상처 따위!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미경불체
핫! 모함 모함!
구수병주
고용 간파.
내가 모두를 하! 가루가 되어라. 흣! 핫! 흠! 자! 하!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헛! 하! 헛!
어! 앗!
난공불.
도망칠 수 없다.
얼어붙은 서리! 총 공격을 시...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눈에는 눈! 하! 핫! 흠!